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아, 우리 집은 앞에 이렇게 작은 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계절마다 바뀌는 모습을 항상 보거든요. 그래서 마치 우리 집 공원 정원 같은 거죠. 정원. 예, 굉장히 작은 공원이거든요. 근데 계절마다 참 예뻐요. 이렇게 나무들이 있어가지고 어, 너무 예쁜 모습을 보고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 집 다육이들도 음, 가을이라고, 가을이라고 변하고 있어요. 요거는 다시 심어준 에보니들인데 요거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어, 손톱도 약간 어, 붉게 이렇게 물들이 있고 내려놓고 해야지 또 위에 있으면 또 요거는 어, 머큐리 요게 이렇게 작아졌어요. 비가 자꾸 와서 하엽이 자꾸 생기면서 이렇게 작아졌답니다. 이 머큐리가 처음에 이만했었죠. 근데 이렇게 작아지고 약간 물이 들은, 들고 있네요. 뿌리를 내리는 중이거든요. 요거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길바. 아우, 이거는 또 비도 왔잖아요. 무거워요 엄청. 비까지 와가지고 물도 이렇게 들고 아주 짱짱해요. 길바라는 아이고요. 음, 요 이거는 이건 아마 이거는 밑에 다 썩었을 것 같아요. 그냥 놔뒀거든요. 음, 상태가 아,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놔둔 채로 그냥 심은 채로 그냥 놔뒀어요. 어, 뽑아봐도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놔두고 봅니다. 그냥 레드 에보니 이렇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요거는 상아가 어, 많이 자랐죠. 하얗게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고 있어요. 얘 약, 약을 줘서 이렇게 흔적이 남아서 보기 싫은데 지금은 많이 자라나왔어요. 분바르는 아이들이 좀 조심해야 될 게 이런 거죠. 근데 뭐 어쩔 수 없어요. 약을 줄 때는 묻을 수밖에 없죠. 약은 그렇죠. 물은 뭐 저면으로 할 수 있다지만은 약 주는 거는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네요. 요것도 스노퀸도 분바른 아이인데 많이 자랐어요. 얘는 더. 얘보다는 많이 자랐는데 얘도 요즘에 많이 자랐네요. 너무 예쁘죠? 요건 상아고 요건 스노퀸. 음, 예쁘네요. 이렇게 분을 하얗게 바르면 예쁜데 그런 다음에 이제 핑크빛으로 물드는 거죠. 이렇게 된 다음에 이거는 아, 아모에나인가? 그런 것 같아요. 아모에나. 요것도 뭐 점점점 어, 수명이 다 돼가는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것도 적심해서 심었거든요.
예, 연꽃마리아는 물이 많이 들었네요. 초록했었는데 손톱도 빨개지고, 음, 요즘에는 어, 한 번 찍고 그 다음 찍을 때는 애들이 확연히 달라져 있어요. 전에는 조금 달라졌나 싶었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달라진 모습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원종, 어, 복랑금. 새로운 입장들이 많이 나오네요. 여기도 그렇고 요거는 나와서 많이 컸고 요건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뭐 조그마, 조금해도 아주 야무지게, 어, 잘 크고 있어요. 요 파스텔이 의외로, 어, 달궈지고 물도 약간 들면은 굉장히 예뻐지는 아이인데 아직은 물이 안 들었어요. 근데 파스텔 군생은 못 봤어요. 이것도 이두군생인데 얼굴이 여러 개 달린 건 못 본 것 같아요. 파스텔 요런 모습이고요. 요 아라베스크. 야, 진짜 얘는 대책이 안 쓰네요. 이렇게 물렁물렁할 수가 있나요? 이 비도 맞았거든요. 비 와가지고 물도 신경 써서 주고, 그리고 분갈이, 물 반응이 없어서 분갈이도 했거든요. 와, 이거 진짜, 야, 진짜 이상한 아이네. 데려와가지고 한 번도 이파리가 딱딱한 적이 없어요. 밑에가 그럼 또 썩었다는 얘긴가? 이게 분갈이 한 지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은데 유월 달에 해줬는데 근데 이렇게 생겼네요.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예뻐지지도 않고 항상 이런 모습으로, 어, 상태가 안 좋아요. 거기다 화상까지 입어가지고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홍비. 홍비는 물이 많이 들었죠. 아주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물도 많이 들고 이런 모습으로 많이 예뻐졌네요. 사이즈도 커지고 예뻐지고 있는 홍비예요. 홍비. 요거는 로잔느인데 하엽이 자꾸 생겨가지고 하엽을 떼줬더니, 어, 깔끔해졌는데 물들은 거는 뭐 그 상태 그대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딱딱해졌네요. 그래도 자리를 잡고, 어, 딱딱해진 모습이에요. 요거는 블랙머스탱. 어휴, 물 많이 들었네. 어, 지난번 찍을 때는 요 생장점 있는 데가 빨갛고 요쪽엔 그렇게 물이 안 들었었는데 지금은, 어, 이렇게 라인도 다 이렇게 그려가고 불구스리하고 그랬네요. 어, 굉장히 딱딱합니다. 창을 이렇게 만져봤을 때 딱딱해야지 멋있는데 뭐 다육이는 다 그렇죠. 창뿐만이 아니라 다 그런 것 같아요.
요거는 하모니펄. 요것도 물이 들어가지고 변하고 있어요. 색감이 변하고 있고, 요 푸스카는 물이 잘 드는데 하엽이 또 하나 생겼네. 하엽이 생겨가지고 물이 이쁘게 잘 드네요. 이쪽에 다 하엽으로 떨어져 가지고 완전 모양이 이상한 모양으로 됐어요. 요거는 라테일인데 어우 정말 딱딱한 거는 뭐 말할 수 없이 딱딱해요. 잘생기고. 근데 손톱이 약간 변화는 있어요. 어, 손톱이 빨갛게 칠하긴 했는데 아주 조그맣게 칠했어요. 아주 점처럼, 아주 작은 점처럼 칠하고 전체적으로 연두빛이 나는데 요게 물이 어떻게 들을까 모르겠어요. 여기 보니까 라인이 조금 그려졌는데 여기도 조금 달라지고. 네, 제발 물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물들기가 참 힘들더라고 얘가. 라테일이. 목대는 엄청 길어졌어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이렇게 단이 높았거든요. 크고 사이즈도 크고. 와, 진짜 생금은 아주 멋있게 잘생겼네요. 저 물만 들면 최고인데 물이 들을지 안 들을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레드콘. 레드콘이 이렇고요. 이거는 모닝듀인데 모닝듀가 아주 동글동글해지는 게 예뻐지네요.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 들어가네요. 다져지니까 얼굴 이렇게 동그래지면서 너무 예뻐져요. 또 요거를 아마 방향을 분갈이 할 때 좀 틀어야지 수형이 어, 이렇게 생겨가지고 음, 보여, 찍을 때, 영상 찍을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 요 이름 생각이 안 나고요. 뭐, 뭘로 이름 생각 안 나고 불꽃. 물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고 있어요. 알록달록한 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답니다. 아, 벌이 나타나가지고 순간 깜짝 놀랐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